할렐루야. 귀하고 복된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은혜를 사모하며 예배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의 삶에 오늘 이 하루 가운데 하나님께서 감당 못할 은혜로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벽 재건을 막으려 하는 여러 방해에도 불구하고 끝내 성벽 재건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다시 세워야 할 또 다른 성벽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영적 성벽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그들이 포로로 끌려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들이 정작 세워야 했던 영적 성벽을 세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제 보았던 말씀은 초막절 절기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이 초막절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제정하신 이스라엘의 3대 절기로 반드시 지켜야 하는 절기였습니다. 그런데 8장 17절을 보면 초막절이 여호수아 때부터 포로로 돌아오는 이들, 곧 이 사건의 주인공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절을 지키는 날까지 무려 1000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에 행한 일이 없었다라고 기록한 것을 보게 됩니다. 1000년의 세월도 놀랍지만 더 놀라운 것이 여러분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 초막절을 모세를 통하여서 제정하신 겁니다. 그러면 이 모세의 다음에 세워진 여호수아 때부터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때문에 여호수아 때부터 이 말씀을, 초막절을 즐기는 이 말씀을 지켜야 했는데 결국에는 포로로 돌아오는 이 세대까지 단 한 번도 초막절을 지키지 않았다라는 것이 더 놀라운 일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3장 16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입니다. 나 자신만이 아니라 우리가 가정을 이루고 있다면 그 가정은 성전이 됩니다. 또 우리가 모인 이 교회는 여전히 성전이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세워야 할 영적 성벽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교회는 커져가고 가정도 큰 집을 장만하여서 넉넉한 삶을 살게 되고 나는 바라는 그 많은 것들을 이루어도 정작 영적 성벽을 세우지 못한다라고 하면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는 것처럼 우리의 교회와 가정 그리고 나 자신이 무너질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무너지는 것만이 아니라 약속하신 하나님 나라에서 지옥의 포로가 되는, 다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게 되는 고통 가운데 빠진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더욱 영적 성벽을 세우는데 우리 생명을 걸어야 할 것을 기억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영적 성벽은 어떻게 쌓을 수 있는 것이냐? 첫째는 진정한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본문 1절과 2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달 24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아멘. 초막절이 끝나고 이틀 후가 되는 그달 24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모여서 금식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뒤집어 쓴 채 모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모습은 죄를 인정하고 뉘우치는 행동으로 보여지는 모습입니다. 죄값을 치르며 죽어 마땅한 죄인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진 것을 뜻하는 겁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슬퍼하며 참회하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장 먼저 자신들의 죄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앞서 초막절 기간 7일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스라를 통해서 낭독된 율법책이 자신의 죄를 드러낸다라는 것을, 자신의 잘못된 모습들, 조상들의 허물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갔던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3장 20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을이니라. 다시 말씀드려 하나님 말씀에는 죄인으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는 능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율법이 가지고 있는 기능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의 방향을 돌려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를 원한다라고 하면 우리의 죄를 밝히 드러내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에게 너무나 소중한 것은 성경 읽기, 성경 묵상, 성경 암송입니다. 성경을 가까이 하고 성경을 읽고 성경을 묵상하고 성경을 암송하라니까 여러분 벌써부터 졸리신가요? 네, 목사님들 말씀하시죠? 성경을 암송하면 뭐가 생기죠? 네, 할렐루야. 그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여러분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시고 암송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붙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그 삶의 길을 생명의 길로 이끌어서 여러분이 세워야 할 그 영적 성벽을 세우게 그 말씀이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지난 수요 예배 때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은혜 받고 든든히 세워져 가며 거룩하게 되어지는 것 무엇을 통해서라고 하셨죠? 바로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게 되고 말씀을 통하여 든든하게 되어지고 말씀을 통하여 거룩하게 되어진다라는 것, 그것을 통해서 기업을 세울 수 있는 것처럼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성벽을 견고하게 세울 수 있다라는 것 반드시 기억하시고 말씀을 가까이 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개하게 했습니다. 그들의 회개는 그저 말로만 하는 회개가 아니었습니다. 옛 삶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회개였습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이방 사람들과 관계를 끊어버렸습니다. 이것은 관계만을 끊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방 사람들의 종교, 이방 사람들의 문화, 이방 사람들의 삶의 방식으로부터 모든 것을 끊어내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회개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삶이 달라지지 않았다라고 하면 그 회개는 반쪽짜리 회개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기도의 자리에서 많은 회개 기도들을 하잖아요. 그리고 많은 회개를 결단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회개했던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끊어버려야 할 것들을 끊어내지 못한 반쪽짜리 회개의 모습으로 살고 있다고 하면 우리의 삶이 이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면 다시금 하나님 앞에 단호하게 이 세상의 것을 끊어내기를 결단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삶의 방식을 통해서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그 영적 성벽의 보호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영적 성벽을 세우는 두 번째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본문 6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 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아멘. 본문 4절과 5절을 보면 레위 사람들은 죄 고백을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외치며 찬양을 시작합니다. 먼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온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온 세상과 그 안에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특별한 관계를 맺으셨습니다. 그 관계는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관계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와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놀라운 사랑으로 맺어진 관계입니다. 그 관계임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더욱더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어서 7절과 8절을 보면 하나님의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을 불러서 가나안 땅과 자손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의 관계가 의로우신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 덕분에 계속되어져서 역사 가운데 그 관계가 이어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결국 우리 삶 가운데 나에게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고 하나님은 여전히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 그 신실하신 사랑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여전히 유지되며 내 삶에 행하신 그 하나님의 일하심과 신실하심을 아는 자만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이 하신 일, 여러분을 향해서 하나님이 변함없이 그 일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을 경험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그 찬양을 통해서 영적 성벽을 온전히 세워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권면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가르쳐주는 사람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누구입니까? 바로 본문 4절과 5절에 기록된 레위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가르쳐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권면하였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 찬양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어떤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라고 가르쳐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목회자입니다. 담임 목사님으로부터 전도사님들까지 그들에게 주어진 역할이 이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온전한 찬양을 할 수 있고 온전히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일에 도움을 주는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겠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담임 목사님을 비롯하여 모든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여러분에게 때론 듣기 싫겠지만 찬양하십시오, 믿음으로 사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이 이런 이런 일들을 하셨습니다라는 말을 할 수 있는 목회자들 될 수 있도록 꼭 잊지 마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권면을 통해서 여러분의 성벽이, 영적 성벽이 더욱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다는 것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꼭꼭 우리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영적 성벽을 세우는 것, 그것은 은혜를 통해 새로워져야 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16절과 17절을 보면 목을 굳게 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상들이 애굽에서부터 그리워하면서 스스로 우두머리를 세워서 다시금 그 땅으로, 애굽 땅으로 돌아가려고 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런 모습을 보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냐? 하나님은 그들을 모른다 하시지 않고 끊어내시지 않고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은혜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들을 오래 참으셨고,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40년이라는 그 광야 생활에서 부족함이 없이 돌봐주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그 완악함을 완악함으로 단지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완악함을 연약함으로 여기시고 자상한 아버지로 이 아들이, 이 자녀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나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끝까지 긍휼한 모습을 보이고 계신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만약 이 놀라운 은혜가 없었다라고 하면 포로 귀환 또한 없었을 것입니다. 또한 성전 재건과 성벽 재건, 그리고 영적 성벽을 재건하는 그 일까지 생각조차 못했을 일일 것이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배반하는, 불순종하는 순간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포기하지 않으시고 변하지 않으시고 다시금 하나님 약속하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신 것처럼 오늘 여전히 우리의 삶의 순간에서 하나님을 모른다 하고 하나님을 떠나가는 삶을 살지라도 다시금 우리를 불러주시고 다시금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다시금 새롭게 하셔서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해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영적 성벽을 세우게 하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 은혜 안에서 우리를 다시금 영적 성벽을 세우라 말씀하시는 그 초청 가운데 그 성벽을 온전히 세워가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의 가장 완전하시고 안전하시고 견고하신 그 영적 성벽이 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승리하게 되시는 이 복된 하루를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